반갑습니다. 마초입니다. 지금 새벽 2시거든요. 여기가 어디냐 하면 강원도 속초입니다. 속초. 지금 낙산항 쪽에 피문어 낚시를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 피문어 사이즈가 상당히 좋은 녀석들이 나온다고 하니까 큰 놈 한번 잡아보도록 한번 열심히 흔들어 보겠습니다.
저희 저 <laughs> 잠깐 모여갖고 요 애기랑 망태기 나눠드릴 거거든요. 애기 다 준비하셨을 텐데 그래도 필요하면 그냥 막 갖다 쓰시라고 제가 준비한 거니까 요 문어 잡으면 망에다 넣으세요. <laughs> 네, 망 하나씩 다 준비할게요.
제 시그니처 아이템.
여기서 네, 진짜 좋아요. 이거 쓰는 게. 네. 이거 하나씩 받으세요. 이거. 네. 여기에 꼭 넣어야 됩니다. 오늘 목표 여기 꼭 넣어야 돼요. 목표가 있어야지 잡아요. 화이팅! 왜 조용히 올려요? 조용히 올렸어.
아니,
왜 이렇게 작지? <laughs> 그래도 나왔네. 와, 축하합니다. <laughs> 아, 피문어네, 피문어네.
강원이다. <laughs> 강원이다.
아, 나왔네. 들어, 들어. 자, 들어, 들어, 빨리. 손 조심하고. <laughs> 오, 손 조심. 손 조심해. 여기 잡아. 축하합니다. 안 돼.
무언가를 받아잡지 않아도 되고요. 줄도 그 필요 없습니다.
아, 잡았네요.
처음으로 잡았네.
2kg, 2kg.
와우.
들어, 들어, 들어.
사진은 찍지 않아.
<laughs> 불었다. 안녕하세요. 아니, 두 개밖에 없어요. <laughs> 어제 많이 잡았어요. 망쳤어요. <laughs> 배에서 10마리 나왔어요. 10마리. 큰 거는 한 마리 나오고.
날이 안 좋았어 어제. 바람 많이 안
오후에 바람 많이 터졌고 막 그렇게 잘 나오진 않더라고요. 근데 좀 잘 잡히면 되는데 냉수대 들어와 입질을 많이 안 한다 하더라고요. 레이저 비싼 거 먼저 쓰시네. 오늘 무조건 잡아야 돼 오늘. 반칙 아닙니까?
아, 이거야?
바늘을 지금 몇 개 다는 거예요?
그러니까 미끌림만 심하더라고.
오, 오, 야, 손, 손, 손. 오, 빨리, 빨리 올려야겠다. 오차. 됐다, 됐다, 됐다. <laughs> 됐네, 됐네. 저만 잡으면 된다, 이제. <laughs> 큰일 났다. 왔다. 아씨.
아이고, 축하합니다.
아, 얘 뭐야.
아이고, 축하합니다.
최대한 크게. <laughs> 최대한 크게. 장어 먹으면서, 와.
할 줄 알았어, 얘. 다시 하지, 그래.
드디어 했네, 와.
아이.
야, 이거 10kg 된다, 이거.
역시 맞춰. 아, 역시 맞춰, 얘기.
맞춰, 이게. <laughs> 저 한 번만 들고 찍을게요. 이런 거는 소장해야 돼.
자, 한번 찍으세요, 자.
<laughs>
멋있게. 와, 이거 죽인다, 사진.
와.
하나, 둘, 셋.
이런 거 올려야 돼. 동해 오면 이런 거 올려야 돼. <laughs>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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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우와.
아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100% 마초에기네요.
예?
<laughs> 네, 100% 마초에기.
100% 맞춰. 카프.
카프. 잠깐, 잠깐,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
떨어진다, 카프 빨리. 떨어진다.
손 조심.
와, 이거 진짜 진짜. 감사합니다.
축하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이, 뭐 이 정도쯤이야. <laughs>
하나, 둘.
왔다. 아이, 큰 놈이 안 돼. 안 커요.
Nope.
오, 크다, 크다. 훅! 세게, 세게 채요. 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못 걸겠어. 알아, 여기 뭐가 있나 한번 볼까요? 네, 해야지. 알아요. 여기 봐봐. 여기 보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. 여기 뭐 있나 볼까요? 알아, 일어나봐. 일어나. <gasps> 우와.
뭐야?
엄마.